아우, 들어. 으, 들어. 으아. 우악. 우악. 으악. 또 걸렸다. 더러운 거미줄. 아우, 청소를 얼마나 안 했길래. 이래서 죄인보다 경찰이 더, 아니, 교도관이 더 못됐어. 에휴. 청소를 제대로 해야 할 거 아니야. 올라가자. 아, 이런 데까지 거미줄을 다, 진짜, 씨. 에휴. 거미줄 낙법이네. 내려가자. 헐. 거미줄 낙법 같은 게 다 있어, 씨. 다 왔다. 그러고 보니 탈출해야겠다는 목적만 가지고 여기까지 왔군. 지칠만도 했는데. 하지만 포기 안 한다. 끝까지 가야겠어. 세이브. 힌트 없음. 힌트가 없다니 찍어야 하나? 아이씨, 떨어졌다. 세이브 포인트까지 날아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시청자분들은 이런 거 양해해 주시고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세이브 되는 거 맞아? 아, 내가 사람들한테 속았네. Set respawn position. 일단 여긴 아니야. 여기 아니야 것 같아. 이상한 기운이 솟구치. 미쳐버리겠네. 결국 다 가서야 알게 되네. 아, 뭐야, 물이 없는 게 있잖아. 헐, 없다는 힌트가 물이 없다는 뜻이었어.
힌트. 1에서 100까지의 숫자를 모두 더하면? 어렵다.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일단 이건 아니야. 이거 만든 사람 머릿속엔 뭐가 들어있을까? 머릿속 탈출맵 한번 해봐야겠는걸? 결국 다 보는 수밖에. 씨. 아, 뭔 용암을 이렇게 다 설치해놔. 기분 나쁘게. 교도관이 살인자요. 왜 이런 거에는 교도관을 안 잡아감? 아이 진짜 이게 막 날아가네. 대체 이거 어떻게 깨지? 왜 돼지가 이런데 들락날락해. 기분 나쁘네. 오예. 역시나 천재야. 책 교도관에게 들켜버렸군. 에?
아, 용케 여기까지 왔네. 어떻게 찾아낸 거지? 우리 교도소는 죄수의 옷에 전자칩을 부착해놓기 때문이지. 헐, 키키키. 어쨌든 나 튈 거임 빠빠이. 잠깐, 그럴 필요 없어. 넌 석방이다. 응? 사실 우리는 CCTV로 널 지켜보고 있었다. 언제부터 보고 있었던 거지? 그걸 교도소 총관리자 님께서 너의 패기를 가상하게 여겨서 널 석방해주기로 결정하였다. 열심히 살아. 또 나쁜 짓 하지 말고. 네. 잘된 일이잖아. 빨리 가자. 진짜 탈출이다. The end. 갑자기 엔딩을 해서 죄송합니다. 시간이 없어서. 다음부터는 열심히 하겠습니다. 플레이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라이터로 앞에 있는 양털을 다 태우세요. TNT 사용 금지. 귀찮다. 뭐 어쩌겠어요? 근데 이걸 언제 다 태우죠? 이걸 언제 다 태워? 다 태우는데 밤 되겠다. 플라잉 서바이벌 해보겠습니다. 우와. 편히 죽을 수 있어. 리스폰. 아, 진짜 발광석으로 뭘 해놓은 거야. 궁금하니까 빨리 좀 사라져라. The end? 에이, 이걸 다 떨어뜨려야 재밌게 볼 수가 있는데.
잠깐만요. 아, 네, 돌아왔습니다. 네. 이. 또 사라졌네. 네, 이제 됐군요. The end. 네, 그러면은 이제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스킨 만드는 걸 그대로 해놨네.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.